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캠타샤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제가 촬영하고 편집하고 그래서 어, 부동산에 관련된 어떤 정보들을 여러분한테 각 지역, 특히 광주 지역에 있는 정보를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음, 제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이 프로그램 자체가 처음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미숙하고 음, 부족한 점이 많지만 열심히 하다 보면 음, 시간이 지나서 좀 더 프로다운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시작은 미약하나마 나중은 창대하리라 이런 문구가 있죠. 저도 그럴 날을 기다리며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